자, 윤소야, 윤슬아, 은채야, 예은아, 서윤아. 음, 마지막이야. 자, 오 번, 육 번까지 이제 풀어줄 건데, 어, 이거는 조금 더 응용이죠? 사다리꼴 구하는 공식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많던데. 음, 있을 수 있어. 자, 사다리꼴 구하는 공식은 밑변의 길이 더하기 윗변의 길이 하면은 이러한 길이의 밑변이 생기겠죠? 그리고 거기에 높이를 곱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만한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넓이는 뭐랑 같냐면은 이 사다리꼴의 두 배란 말이에요. 두 배. 그죠? 그래서 나누기 이를 나중에 해줍니다. 여기가 밑변, 윗변 더한 거고 여기가 높이. 이해되죠? 자, 이 공식에 의하면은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여기 길이에요. 여기를 몰라, 그죠? 그럼 공식을 만들어 보죠. 먼저 밑변 더하기 윗변이 에이비 세제곱 곱하기 사 에이비를 한 다음에 나누기 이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할게요. 그럼 넓이가 뭐가 나오냐면은 이게 나왔대요. 그때 얘를 구하시오. 이게 문제입니다. 자, 우선 해줄 수 있는 거 먼저 해줄게요. 약분돼서 이가 됩니다. 그죠? 자, 지금 이게 식이 묶여 있어. 그죠? 그럼 얘는 섣불리 건드릴 수 없고 이 앞에 있는 이에이비를 건드릴 수가 있어요. 어떻게 건드냐? 양변에 나누기 이에이비를 해줘가지고 여기를 상쇄를 시키는 거지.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여기는 네모만 남죠? 어, 여기도 같이 남죠? 얘가 남게 되고, 이제 우변에 보시면 곱, 나누기 이에이비였으니까 이게 뭐가 되냐면은 곱하기 이에이비분의 일이 되고, 이것이 얘네 둘의 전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봅시다. 그렇게 되면은 이에이 제곱 비 네제곱에다가 이에이비분의 일이 곱해지고, 마찬가지로 육 에이 제곱 비제곱에다가도 이 에이 비분의 일이 곱해지게 되겠죠. 자, 그 네모 플러스 에이비 세제곱은 약분을 해줄게요. 약분을 해주면 이게 지워지면서 여기가 이는 날라가고 에이비는 하나씩 줄어들겠죠. 그러면 여기는 어차피 일이기 때문에 남는 것은 A 하나, B 세제곱이 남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워지면서 여기가 세 개가 되고 여긴 두 개, 여긴 하나 이렇게 남게 되죠. 플러스 그래서 A제곱 B. 자, 근데 얘랑 얘랑 같지. 그러면은 이항 하면은 어차피 사라집니다. 그래서 남는 것은 삼 에이 제곱 B가 되겠죠. 자, 이게 바로 뭐냐고? 밑변의 길이 구했다. 자, 그 다음 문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이것도 무지무지 복잡해 보이지만, 네, 사실은 그렇게 복잡한 문제는 아닐 수 있다. 자, 먼저 A라는 식을 간단하게 만들어 줄게요. 복잡하기 때문에. 곱하기로 고칠게요. 그러면은 삼 엑스와이분의 오 되겠죠? 자, 분배해 줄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와이에다가 삼 엑스와이분의 오가 곱해지게 되고 플러스 오분의 일 엑스와이 제곱에도 삼 엑스와이분의 오가 곱해지게 되겠죠. 자, 이제 얘가 지울 수 있는 거는 여기에 일이 되고요. 엑스와이가 하나씩 지워지니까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 오가 있으니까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오 하면은 마이너스 오고 x가 하나 남아있죠. 간단해지죠. 자, 그 다음 여기는 삼, 이랑 약분되는 거 없어. 근데 오랑 약분되는 게 있네. 그죠? 엑스와이는 둘 다 약분돼서 여기 하나씩 지울 수가 있고 y만 남습니다. 그러면 분모에 지금 삼이 남고 위에는 y가 남게 되죠. 이게 A라는 식입니다. 자, B라는 식을 보시면 간단하죠? 문자도 없고 그냥 숫자 곱해주면 되죠. 그러면 전개해줄게요. 이분의 오 곱하기 사 엑스 오분의 이와이 곱하기 이분의 오.
그러면 약분 되니까 오, 이, 십, 십 엑스죠? 그 다음 얘는 약분이 다 돼버리네. 그래서 이것만 남죠. 자, 이것이 A의 값, 이것이 B의 값이다. 이거부터 정리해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엑스와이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 이 말은 뭐냐면은 지금 여기는 문자가 A랑 B라는 문자로 돼 있죠. 그게 아니라 X랑 Y라는 문자로 이루어진 식을 만들라는 게 이 말의 뜻이에요. 자, 그러면 진딱 봐도 이, 이거부터 풀어줘야겠죠? 이게 일 번. 그 다음 여기까지 다 풀어주는 게 이 번이고, 그 다음 여기까지 계산해주는 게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분배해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겠죠? 자, 그거 그대로 써주면은 삼이 쫙 써주는 거야. 자, 이렇게 되겠죠? 바깥에 플러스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부호에는 영향을 안 주죠? 그럼 그대로 그냥 다 써주면 돼. 그대로. 음. 자, 그러면은 얘랑 얘가 지워지겠죠. 그 다음은 그대로 써주면은 삼 에이고 b는 마이너스 삼 비에다가 그냥 b를 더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비가 되겠죠. 그럼 여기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A 대신에 이거 집어넣고 B 대신에 이거 집어넣고 하면 되겠죠? 자, 써줘보면 삼, a는 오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삼분의 y이고 마이너스 이, b는 십 엑스 빼기 y야. 됐죠? 자, 전개합시다. 전개하면 마이너스 십오 엑스 플러스 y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이 와이가 되죠. 자, 그 다음 동량끼리 계산하면은 얘랑 얘랑 합쳐주면은 부호가 같으니까 숫자만 더해져서 마이너스 삼십오 엑스고 y랑 이 와이도 그냥 더해지죠. 그래서 삼 와이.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삼십오 엑스 플러스 삼 와이가 되겠습니다. 자, 다 풀어봤는데, 자, 느껴지시는 건 뭐죠? 복잡해요. 복잡한데 차근차근 하나하나 또박또박 잘 해주면은 어쨌든 답으로 갑니다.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어요. 같이 풀었기 때문에 오래 걸렸는데, 만약에 혼자서 이거가 익숙해져가지고 나중에 머릿속으로 빠르게 손 움직이면서 푼다. 그러면은 이 문제는 빨리 풀면 오 분 안에 풀 수 있게 될 거예요. 시험에도 아마 이런 문제들이 많이 많이 나오게 될 거니까 여러분 오늘 배운 것들을 잘 참고하셔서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빠빠빠빠빠빠.